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대구 경북의 하늘길을 앞당긴다 라고 기사가 나왔네요. 십삼 일 법사위 본회의 연거푸 통과를 했다. 광주 군공항 이전법과 함께 상정되어서 의결이 되었습니다. 군공항 기부 대양여 차액은 국비로 지원을 하고요. 민간공항 건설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등 근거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대구시에서 제작한 조감도입니다. 대구 신공항 조감도. 이쁘게 그려져 있죠. 대구 경북의 단군 이래 최대 사업으로 불리는 통합신공항 건설 작업이 특별법이란 날개를 달고 탄력을 받게 되었다. 신공항 및 종전 부지 개발은 물론 연계교통망, 공항 신도시 건설 등 각종 부대 사업과 함께 도출될 파급 효과까지 고려하면 소멸위기 경기 침체를 실험하는 대구 경북이 획기적으로 도약의 전기를 맞았다라는 평가가 나온다. 그렇죠. 인천공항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 일극 체제를 벗어나 대구 경북이 공항을 품고 전 세계와 직접 통하는 하늘길을 얻었다라는 의미도 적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신공항 특별법에는 군공항의 기부대 양여 차액은 국비로 지원을 하고요. 민간공, 민간공항 건설 사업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 예타는 면제가 되고요. 종전 부지에 대한 특별구역 지원 등 내용이 반영되어 있다. 또 국토부 산하 통합신공항 건설 추진단을 설립하고 관계부처 협의기구를 법정화하고요. 이전 주변 지역에 대한 지원도 이루어지고요. 십 킬로미터 범위 내 주변 개발 예정지역 지원 등 방안이 담겼다. 지도를 보시면 의성군과 군위군 사이에 위치를 하게 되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사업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어, 티케이 신공항 경제권 기반 신산업 육성 방안을 보시게 되면 통합신공항을 중심으로 도청 신도시 안동에 있죠. 안동 인근으로 구미, 김천, 대구, 경산, 경주, 포항 이렇게 권역을 만들어서 뭐 바이오 의료, 식품 양념, 유에이엠 서비스업, 공항연계 신선농식품, 항공기, 전자부품단지 뭐 등등 반도체, 항공 뷰티 등등 여러가지 지금 어, 경제권 기반 신산업 육성 방안도 함께 고려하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정부와 대구시는 이천삼십 년 경북 군위 의성지역의 민간, 민간과 군공항 복합 형태의 티케이 신공항을 개항할 계획이다. 현재는 지금 대구공항에 군공항이 같이 되어 있죠. 같이. 현재도 총 사업비는 십이조 팔천억을 투입할 것이다. 이십오 년 중 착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변 지역에는 공항 신도시와 함께 항공물류단지, 항공산업클러스터, 농식품산업클러스터 등이 들어서고 공항이 빠져나간 종전 부지는 첨단산업, 관광, 상업도시, 상업중심 도시로 조성될 전망입니다. 어쨌든 애초 육 개월 뒤였던 시행 시기를 이날 본회의에 앞서 열린 법사위에서 이 개월 앞당겨 가결을 시켰다. 그래서 대구 경북에는 지금 꽤 큰 산업이 이제 사업 하나가 시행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대구 쪽에는 괜찮은, 어, 내용이 된 것 같습니다.